자, 여기 정말 행복해 보이는 한 부부가 있죠. 얼마 전에 성대하게 결혼식도 올렸고요. 그런데 이 두 사람 법적으로는 여전히 남남입니다. 뭐 사랑이 식었거나 그런 게 아니고요. 오히려 앞으로 더 잘 살기 위해서 일부러 법적으로는 남남인 상태를 선택했다는 거예요. 아니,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왜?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일까요? 지금부터 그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바로 그 이야기의 주인공 중 한 명입니다. 작년에 결혼식을 올렸는데 아내와 깊은 고민 끝에 아직 혼인신고를 안 했대요. 박영근 씨 말 들어보면 우리 둘만의 집을 확실히 마련하기 전까지는 등록하지 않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거죠. 바로 이 지점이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문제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정말 아이러니하지 않나요? 어떻게 보면 진짜 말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. 사랑하는 사람과 법적으로 딱 묶이는 게 왜 두 사람이 함께 살아갈 미래를 만드는 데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걸까요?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는 건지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씩 하나씩 까보겠습니다.
자, 근데 여기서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. 박영근 씨 부부의 이야기가 그냥 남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. 이게 그냥 몇몇 사람들의 특별한 얘기가 아니고요. 이미 통계로도 딱 드러나는 우리 사회에 아주 큰 흐름이 되어가고 있거든요.
자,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. 이게 진짜 놀랍습니다. 보시면 불과 10년 전만 해도요, 결혼하면 1년 안에 혼인신고하는 부부가 거의 90%였어요. 거의 대부분이 그랬다는 거죠. 근데 올해는요, 81%까지 뚝 떨어졌습니다. 8.1%포인트나 줄어든 거예요. 반대로 1년 넘어서 신고하는 경우는 거의 2배 가까이 늘었죠. 이건 그냥 숫자가 변했다, 이게 아니고요. 신혼부부들의 생각이 또 현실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신호탄 같은 겁니다.
아니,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혼인신고를 미루는 걸까요? 그 이유의 중심에 바로 결혼 페널티라는 게 있습니다. 말 그대로 결혼을 하면 오히려 손해를 보는 그런 제도적인 문제들이 있다는 거죠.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들여다볼게요.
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이 디딤돌 대출이에요. 내 집 마련하려는 분들을 위한 저금리 대출인데 이 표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. 혼자일 때는 연봉 7천만 원까지 신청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결혼해서 딱 혼인신고를 하는 순간 두 사람 소득을 합쳐서 8,500만 원을 넘으면 안 돼요. 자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만약에 두 사람 연봉이 똑같이 5천만 원이라고 쳐요. 그럼 각자 혼자일 땐 당연히 대출을 받을 수 있죠? 근데 결혼해서 합치니까 1억이 되니까 바로 탈락인 겁니다.
결혼했다는 이유만으로 내 집 마련의 문턱이 확 높아져 버리는 진짜 기가 막힌 상황인 거죠.
근데 문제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페널티는 이것 말고도 더 있습니다. 주택 청약, 다들 관심 많으시죠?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결혼 전에는 나도 한 번, 상대방도 한 번, 이렇게 두 번의 기회가 있잖아요. 근데 혼인신고를 하면 한 가구로 묶여서 기회가 그냥 딱 한 번으로 줄어드는 겁니다. 그리고 만약에 결혼 전에 두 사람 다 각자 집이 한 채씩 있었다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혼인신고하는 순간 1가구 2주택자가 되면서 세금 폭탄을 맞을 수도 있는 거죠.
자, 그리고 이 통계가 방금 우리가 얘기했던 것들이 그냥 추측이 아니라는 걸 아주 확실하게 보여줍니다. 어떤 설문조사를 보니까 혼인신고를 미루는 신혼부부들 중에 거의 40%가요, 바로 이런 대출, 청약, 세금 문제 때문이라고 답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몇몇 사람들의 특별한 선택이 아니라 이 비합리적인 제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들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 아주 보편적인 현상이 된 겁니다.
자, 그럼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들죠. 이렇게 꼬일 대로 꼬인 상황, 대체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? 문제의 원인이 제도에 있다면 당연히 해답도 제도를 바꾸는 데서 찾아야겠죠. 전문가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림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석재은 교수가 아주 핵심을 콕 집어서 이야기합니다. 결혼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. 진짜 문제는 지금의 경제 현실을 전혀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이 낡아빠진 정책들이라는 거죠. 물론 정부도 신혼부부 소득 기준을 조금씩 올리고는 있는데 솔직히 현실의 높은 벽을 넘기기에는 여전히 부족하다. 이런 목소리가 많습니다.
자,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 질문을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결혼하라고, 아이 낳으라고 그렇게 장려하면서 정작 결혼을 하면 페널티를 주는 이 어처구니 없는 모순, 이걸 우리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? 사랑의 서약서가 되어야 할 혼인신고서 한 장이 오히려 재정적인 족쇄처럼 느껴지는 사회. 이게 정말 우리가 바라는 미래의 모습일까요?